십구 년 가격으로 가고 있다 하는 거예요.
와, 이렇게까지 이제 언덕배기
한동이니까 대단지를 선호하고, 근데 살기는 편해요.
교대역으로 걸어가 볼 수도 있고 근처에 법원도 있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벽산 블루밍 아파트, 네, 뒤에 보이시나요? 요 단지 바로 앞에 와 있고요. 그러니까 관악구 내에서도 서북선 경전철 라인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또 급매, 경매가 나와 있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기에 와 있거든요. 사실 그동안 저는 지도로만 이 단지를 봤었어요. 근데 여기가 이십 평대가 구억까지 갔었고 삼십 평대가 십억 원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삼억 원 가까이 빠졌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거의 오억 원대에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단지가 어떤지 부동산에 한번 들어가 보고요. 그리고 지금 경매가 나온 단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는 지금 이제 생애 최초로 집을 하나 살려고 그렇게 해서 좀 제가 만약에 이거 육억 칠천에 산다고 하면 제 돈이 얼마나 들까요?
네, 그렇네요. 만약에 육십 퍼센트 같으면 사억 정도는 되겠네요.
사억 정도요?
네.
여기를 오래됐잖아요, 조금.
이게 이천삼 년도 입지. 삼 차하고 일 차는 재개발, 이 차는 재건축.
음.
그렇게
아. 재개발된 거다.
재개발된 거고 재건축된 거라.
네.
금년에는 이십삼 평형이 육억 칠천칠백에 백일동에 이월 달에 팔렸어요.
네. 네네.
국토부의 실거래가요.
네네.
작년에는 전체가 열한 채가 팔렸어요.
네. <gasps>
작년 십이월 달에 오억 구천오백 하나 딱 팔렸다고. 금년에 이월 달에 이제 육억, 육억 칠천에 팔리니까 지금은 전화 오는 게 이십일 년도에는 육십팔 채가 팔렸는데 이십 평대가 구억에도 팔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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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이십 년도로는 칠억 칠천육백이 최고가고 오억 오백이 최저가예요.
네. 이천이십 년도 가격까지는 아직 안 떨어졌네요.
십구 년 가격으로 가고 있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왜요?
지금 금리 때문에 거래 자체가 안 돼요.
음. 음. 네, 여기는 현재 벽산 블루밍 아파트고요. 일, 이, 삼 차로 나뉘는데 여기가 이제 일 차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제가 지도로만 봤을 때는 와, 이렇게까지 이제 언덕배기, 예, 이런 데인지 몰랐는데 와, 진짜 여기는 힘드네요. 이쪽 오른쪽 편 있잖아요. 지금 서북선 경전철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나마 이제 이천 세대가 넘는 이제 대단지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올랐었죠. 지금 경매로 나온 게 이백육 동 팔백육 호예요.
아까 지금 제가 전세를 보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 수리가 안 된 집은 그 굉장히 양심적인 공인중개사분께서는 아예 추천을 안 하시네요. 못 산다고 얘기를 해요. 이백육 동, 네, 여기 경매 나온 집이고요. 보니까 지금 베란다에서 보이는 게 이쪽 view예요. 뻥view긴 뻥view네요. 저 앞에 있는 다세대 주택 같은 것들이 보일 것 같아요. 이 육칠오 라인 같은 경우에 나쁘지 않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저 팔 층, 저 팔 층 정도가 되겠네요. 네, 지금 이십삼 평형만 이렇게 복도식이라고 해요. 와, 네, 여기가 팔백육 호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네, 여기 보니까 이쪽으로 창이 이렇게 두 개가 나 있는 것 같고, 여기가 팔 층밖에 안 되는데 이 밑에 있는 저 도로 보이시나요? 저 도로 높이까지 하면 무슨 집이 공중에 부양된 느낌이에요. 네, 지금 제가 현장에 한번 둘러봤는데요. 와, 지금 여기가 엄청나게 이렇게 높이가 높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이 일 동과 이 동이 있고 지금 여기 내려가는 길인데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어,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러니까 관악구가 전반적으로 어, 지금 지대가 되게 높은 그런 상황이, 지금 앞동이 아닌 이상 뒷동에 있다라고 하면 엄청 걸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관악구 내에서도 여기가 되게 싸다. 뒤에 보이는 여기 그 에스컬레이터, 이게 단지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어, 거기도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일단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구조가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지금 봉천 사 다시 일 다시 이 구역. 아, 이게 되게 뭔가 커가지고, 어, 봤는데 여기 지금 주권? 그런 거, 아, 네네네, 그런 거 있어요?
분양권이요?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거의 다 저기 조합원들 거밖에 거의 없어요.
저는 지금 서초 삼 차 현대 아파트 앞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봉천동에 이제 삼억짜리 물건을 보고 이제 이렇게 극과극 체험을 위해서 강남으로 왔는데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백 세대가 안 되는 정말 소규모 단지입니다. 그런데 위치가 워낙 좋아요. 제가 이따가 이제 교대역으로 한번 걸어가 볼 텐데요. 교대역으로 걸어가 볼 수도 있고 근처에 법원도 있고 굉장히 대규모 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사실 나홀로기 때문에 조금 저평가가 돼 있는데요. 그래도 전용 이십오 평이고요. 삼십 평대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가격이 원래 십오억 감평가에서 두 번이 유찰돼가지고 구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네, 한번 제가 현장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그게 없어요. 그 보안이 안 돼 있네요. 아, 이 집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네요. 네, 무인 택배 보관함? 이런 것도 있고요. 저기 지상 주차로 돼 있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붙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이에요. 그러면 조망은 저쪽이 나오겠네요. 아, 뭐 나홀로 아파트 전반적으로 이렇게 주변이 월드메르디앙도 있고요. 일단 부동산에 가서 시세는 어떤지 뭐 이런 현황 같은 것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주상복합 이런 데 살다가 이렇게 나홀로 살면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요?
네. 내 단지 내에 뭐 수영장이라든가 뭐 어린이집이라든가 뭐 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서 그렇지 음, 생활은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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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기는 아남 아파트가 백육십육 세대?
육 세대,
바로 맞은편에 있는 현대가 구십육 세대?
현대 삼 차, 대성유니드 팔십삼 세대, 서초 한일이 팔십육 세대, 삼성 래미안 이백구십구 세대, 서초현대 이백구십구 세대, 월드메르디앙 삼십칠 세대 이렇게 소규모예요.
어, 어, 음.
대단지가 없어요, 여기.
아, 여기는 또 특징이 그러네요.
네.
아,
그래서 다른 데보다 상대적으로 값이 싸요.
아, 그래요?
아파트 값이.
아,
한동이니까 대단지를 선호하고 대부분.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근데 살기는 편해요.
여기 지금 조그마한 나홀로들은 시세가 얼마 정도예요?
다 달라요.
아, 그럼 안암이 제일 비싸요, 싸요?
아파트마다. 제일 비싸진 않고요.
네.
안암이 십구억 오천까지 거래되고 나서는 물건이 사실 없어요.
네.
안암은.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현대는 얼마 정도예요?
현대는 뭐 십사억도 있고요. 급매로 올수리 된 집 있어요.
아,
경매도 한 채 나왔고.
아, 그래요?
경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현대.
어. 그럼 이 주변에 혹시 초등학교 있어요?
음, 초등학교는 길, 저쪽에 서희초등학교 가요.
네. 학교를 좀 많이 따지는 것 같아가지고.
학교는 여긴 다 좋으니까.
제가 부동산을 갔다 왔거든요. 부동산에서 여기 커뮤니티 시설 같은 건 없는데 저기 큰 스포츠 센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삼성 스포츠 센터. 저기에서 다니면은 커뮤니티 센터가 없어도 웬만한 운동은 다 할 수 있다고 해요. 이쪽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왼쪽으로 턴하면은 이제 교대역이 나오는 거예요. 교대역까지 한 십오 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드디어 큰 길로 나왔고요. 자, 이제 왼편으로 쭉 걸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교대역이 있는 거죠. 네, 지금 제가 여기 교대역에 왔는데요. 와, 여기 걸어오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도상 보는 것보다 여기 오는 게 엄청 오래 걸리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 교대역 도보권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보이는 데가 지금 여기가 이제 일 번 출구거든요. 그러니까 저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야 돼요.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 그 위치가 어디냐면 이 교대역이랑 강남역이랑 그 중간 지점에 있는 것 같거든요. 반대편에 강남역으로 갈 수도 있고 여기 이제 교대역으로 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위치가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음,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싼 게 그냥 싼 게 아니라 어, 가격이 좀 위치가 조금 애매했기 때문에 싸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도에서 보는 것만큼 그렇게 역이 가깝지는 않다. 역세권은 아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극과 극 체험을 해봤어요. 강남에 나온 경매 물건 하나 봤고요. 어, 관악도 봉천동에 나와 있는 어, 물건 하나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극과 극 체험했는데요. 음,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이 호응을 해주신다고 하면 이런 극과 극 경매 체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